국무부가 발표한 사월 영주권 문호에서 가족이민 대부분은 동결됐습니다. 뉴욕 지하철역 승강장에서 한 남성이 자신의 여자친구를 선로로 밀쳤습니다. 여성은 두 발이 절단되는 큰 부상을 입었습니다. 뉴욕주 적격 건강보험 공개 등록 기간이 일월 삼십일일에서 오월 삼십일일로 연장됐습니다. 연방중소기업청이 코로나십구 재난대출의 회수 대상을 확대하고 나섰습니다. 초기 알츠하이머병 치료제로 주목받았던 일라이릴리의 도나네맙의 승인이 연기됐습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국무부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영주권 문호를 발표했습니다. 가족 이민은 대부분 동결되거나 소폭 진전에 그쳤고 취업 이민은 일부 부문에서 진전을 보였습니다. 국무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사월의 영주권 문호에 따르면 가족 이민은 승인 가능일이 대부분 동결되거나 소폭 진전됐고 취업 이민 승인 가능일은 일 개월에서 십일 개월까지 진전이 있었습니다. 취업이민 일 순위 승인 가능일은 오픈됐고 이 순위가 일 개월 이 주, 삼 순위 숙련직이 삼 개월 이 주, 비숙련직이 일 개월 진전됐습니다. 취업이민 삼 순위 전문직과 숙련직의 경우 영주권 승인 가능일은 삼 개월 이 주 진전됐고 접수 가능일은 동결됐습니다. 취업이민 삼 순위 비숙련직의 경우 최종 승인 가능일은 일 개월 진전, 접수 가능일은 동결됐습니다. 취업이민 이 순위의 최종 승인 가능일은 일 개월 이 주 진전, 접수 가능일은 동결됐습니다. 취업이민 사 순위인 특별이민 종교이민에서는 최종 승인일과 접수 가능일 모두 십일 개월 진전됐습니다. 취업이민 오 순위 투자이민은 승인 가능일과 접수 가능일 모두 오픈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의 영주권 문호에서 시민권자의 이십일 세 이상 성년 미혼 자녀들이 대상인 가족이민 일 순위는 승인 가능일과 접수 가능일 모두 동결됐습니다. 영주권자의 배우자와 미성년 자녀들이 대상인 이 에이 순위의 최종 승인 가능일은 이 개월 이 주 진전했고 접수 가능일은 동결됐습니다. 영주권자의 성년 미혼 자녀인 이 순위 비는 승인 가능일과 접수 가능일 모두 동결됐습니다. 시민권자의 기혼 자녀인 삼 순위와 시민권자의 형제자매 조척인 사 순위는 승인 가능일과 접수 가능일 모두 동결됐습니다. 뉴욕 지하철역 승강장에서 한 남성이 자신의 여자친구를 선로로 밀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선로에 떨어져 열차에 치인 여성은 두 발이 절단되는 큰 부상을 입었습니다.
뉴욕 경찰에 따르면 지난 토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경 맨하튼 풀턴 스트릿역 삼 호선 승강장에서 말다툼을 하던 삼십 대 남성이 이십 대 여성을 지하철 선로로 밀쳤습니다. 선로에 떨어진 여성은 역으로 진입하던 열차에 치여 두 발이 절단됐고 남성 용의자는 현장에서 도주했습니다. 경찰은 신고를 받고 현장에 도착했을 당시 여성은 의식이 있었지만 두 발이 절단된 상태였다고 밝혔습니다. 피해 여성은 이십구 세 에이다 블레이크로 알려졌고 남성 용의자는 삼십오 세 크리스티안 발데즈로 확인됐습니다. 도주한 용의자는 토요일 저녁 아홉 시 삼십 분경 로어 맨하튼에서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경찰은 용의자를 살인 미수 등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데일리 뉴스는 용의자 발데즈가 이전에도 네 차례 폭행 혐의로 체포된 기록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최근에는 이천십칠 년 브롱스에서 한 여성과 삼 세 아이를 흉기로 찌른 혐의로 기소돼 징역 팔 년형을 받고 복역 중 지난해 일월 가석방으로 풀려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몇 달 새 뉴욕 지하철에서 강력범죄가 이어지면서 승객 불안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뉴욕 브루클린의 한 지하철역으로 진입하던 열차 내부에서 총격이 발생해 두 명이 다쳤고 올해 일월에는 다툼을 말리던 한 사십 대 남성이 괴한의 총격 두 발에 맞아 숨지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지난 칠 일에는 한 오십 대 승객이 승강장에서 괴한의 공격을 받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처럼 잇따른 강력범죄에 대응하기 위해 뉴욕시 지하철 곳곳에 주 방위군과 경찰관 수백여 명이 투입됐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조치가 공권력의 남용이고 불필요한 공포감을 조장한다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지난 육 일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는 주 방위군 칠백오십 명과 경찰관 이백오십 명을 뉴욕 지하철에 투입하고 승객들이 흉기를 소지하고 있는지 확인하겠다고 발표하면서 시행해왔습니다. 군인과 경찰들은 유동인구가 많은 역에 투입됐고 지하철역을 지나는 승객들의 가방을 무작위로 검사하는 등의 조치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불심 검문을 거부하는 경우에는 지하철에 탑승할 수 없습니다. 이에 대해 뉴욕시 공익옹호관 주마네 윌리엄스와 여러 전문가들은 지하철의 군사화 및 인종차별적 결과 등을 우려하며 이런 주정부의 대응을 심각한 공권력 오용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실제로 불심 검문이 인종차별적인 결과를 불러올 수 있다는 비판도 나옵니다. 뉴욕 시민 자유연맹의 분석에 따르면 그동안 엔와이피디의 불심 검문 사례에서 흑인과 라틴계는 백인에 비해 각각 여덟 배와 네 배 더 많은 검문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때문에 이런 조치가 소수민족에게 공포감을 조성하고 그들의 권리와 자유를 희생시킬 수 있다는 우려입니다. 시민들 사이에서도 정치인들이 현실과 동떨어진 근거 없는 두려움을 조장하려 한다는 의견과 차별적이지 않다면 가방 검사는 허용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는 등 의견이 맞서고 있습니다.
뉴욕주 적격 건강보험 공개 등록 기간이 일월 삼십일일에서 오월 삼십일일로 연장됐습니다. 민권센터가 신규 등록과 갱신 신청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뉴욕주 적격 건강보험 공개 등록 기간이 일월 삼십일일에서 오월 삼십일일로 연장됐습니다. 뉴욕주 건강보험 공개 등록은 본인의 자격에 해당하는 적격 건강보험 Qualified Health Plan에 등록하거나 갱신할 수 있는 기간으로 해마다 정해진 기간에 실시되고 있습니다. 적격 건강보험은 저소득층에게 제공되는 메디케이드, Child Health Plus 또는 Essential Plan에 가입할 수 없는 주민들을 위한 민간 건강보험 플랜으로 단 적격 건강보험과 달리 메디케이드, Child Health Plus, Essential Plan은 일 년 내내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Essential 건강보험은 뉴욕주 보건국이 연방정부 지원으로 저소득층에게 지원하는 건강보험으로 주정부는 다음 달부터 수혜 대상자를 연방 빈곤선의 이백오십 퍼센트 이하, 즉 개인 연소득 삼만 칠천육백오십 달러 이하로 수혜 대상을 확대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민권센터는 팔 일 성명을 통해 건강보험 신규 등록 혹은 갱신을 하려면 뉴욕주 보건국에 문의할 수 있고 또 민권센터 전화 또는 카카오톡 채널 채팅으로도 도움을 요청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적격 건강보험의 경우 오는 삼월 십오일까지 보험 등록을 마칠 경우 다음 달 일일부터 신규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연방중소기업청 에스비에이가 코로나십구 재난대출의 회수 작업에 나섰습니다. 특히 십만 달러 이하의 대출을 받은 영세기업과 비영리 단체가 포함돼 더 큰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연방중소기업청 에스비에이는 팬데믹 기간 중 삼천구백억 달러 규모의 대출을 제공했고 수혜단체는 약 사백만 곳입니다. 대출은 삼십 년 만기로 중소기업 연 삼 점 칠오 퍼센트, 비영리단체 연 이 점 칠오 퍼센트의 고정금리로 제공됐습니다. 에스비에이는 올해 초까지만 해도 회수 금액보다 추심 비용이 더 크다며 십만 달러 이하의 대출에 대해선 추심을 꺼렸습니다. 하지만 이후 연방의회와 감사원 등의 비판이 이어지자 노선을 바꾸고 추심 대상을 확대했습니다. 현재 코로나십구 재난대출 회수율은 이십 퍼센트에 불과한 상황입니다. 이번 조치로 팬데믹에서 여전히 회복 중인 대출자들은 더 힘든 상황에 처했습니다. 일부 대출자들은 추심 압박으로 인해 상환액 조정을 요청했지만 거절당하는 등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영세기업과 비영리 단체는 물론 해당 대출을 받은 다수의 사람들이 팬데믹 후유증과 금융 부담이라는 이중고에 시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해 에스비에이는 상환 능력이 부족한 경우 최소 금액만 상환하거나 상환액을 늘려갈 수 있는 지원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다만 추심 전 에스비에이에 먼저 지원을 요청해야 하고 일정 자격을 충족하면 최대 일 년간 최소 금액인 월 이십오 달러만 상환하면 됩니다. 이후엔 의무 상환액의 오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등으로 상환액을 늘려나가야 합니다.
바이든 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 간의 십일월 대선을 향한 본격적인 재대결이 시작됐습니다. 두 사람은 지난 구일 조지아주 애틀랜타에서 열린 선거 유세에서 상호 비방전으로 재대결의 서막을 올렸습니다. 조지아주는 이천이십 년 대선에서도 격전지였고 박빙의 대결이 펼쳐졌던 곳으로 이번 대선에서도 중요한 격전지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 구일 조지아주 아틀랜타에서 열린 선거 유세에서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비판을 가하며 십일월 대선을 향한 본격적인 재대결의 서막을 올렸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날 아틀랜타시의 유세장에서 연설하면서 시내 반대쪽에서 트럼프가 마조리 테일러 그린 하원 의원과 함께 연단에 오른 점을 지적했습니다. 그린 의원은 극우단체 큐어넌을 지지하고 부정선거 주장에 동조하며 트럼프의 승리를 주장해왔고 하원의 퇴출 투표에 공화당 의원들까지 가세하면서 의원직을 상실한 인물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집회는 무려 이십칠 에이커의 광활한 문화예술 엔터테인먼트 단지 내의 풀만 야드에서 열렸습니다. 이곳에서 그는 컬렉티브 팩, 라틴계 빅토리 펀드, 에이에이피아이 빅토리 펀드 등 세계 정치 후원 단체로부터 후원금과 지지 선언을 얻어냈습니다. 흑인과 중남미계, 아시아계와 태평양섬 출신 유권자들 거의 모두의 지지를 얻은 셈입니다. 반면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날 바이든 대통령의 국경 이민 정책을 강력하게 비판하며 지난달 조지아주에서 발생한 간호대학생 살해 사건의 책임을 바이든 대통령에게 돌렸습니다. 미국의 불법 이민으로 입국한 베네수엘라 출신이 살인 용의자로 체포됐기 때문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바이든 정부를 인도주의에 반하는 범죄를 저지른 책임자로 몰아가며 집권 시 엄격한 이민 추방 정책을 펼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대선을 팔 개월이나 앞둔 시점에서 두 대선 후보의 발언 수위와 비난의 강도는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초기 알츠하이머병 치료제로 주목받았던 일라이릴리의 도나네맙의 승인이 연기됐습니다. 에프디에이는 도나네맙의 승인 결정을 연기하고 안전성과 효능을 논의하는 자문위원회 회의를 소집할 예정입니다. 식품의약국은 도나네맙의 승인 결정을 연기하고 안정성과 효능을 논의하는 외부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자문위원회 회의를 소집할 예정입니다. 자문위원회 회의가 언제 열릴지는 정해지지 않았지만 개최까지 수개월이 걸릴 수 있다는 예상이 나오고 있는 만큼 도나네맙의 승인 결정도 그만큼 뒤로 밀릴 것으로 보입니다. 도나네맙은 알츠하이머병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잘 알려진 뇌신경세포의 단백질 베타 아밀로이드의 응집을 억제하는 약물입니다. 임상 삼 상 시험에서는 위약과 비교해 인지기능 저하를 삼십오 퍼센트 늦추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부작용으로 뇌부종과 출혈이 나타났고 임상시험 과정에서 세 명의 사망 사례가 보고됐습니다. 삼 점 칠 퍼센트에서는 뇌부종과 미세 출혈 등 부작용도 발생했습니다. 이번 달 중 승인을 받을 것으로 기대했던 일라이 릴리는 에프디에이의 결정에 대해 당혹감을 드러냈습니다. 앤 화이트 릴리 뉴로사이언스 회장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라면서도 약의 안전성과 효능에 대한 문제를 포함해 임상시험의 고유한 측면이 논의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유나이티드 항공에서 최근 일주일 동안 하루가 멀다 하고 사고가 발생하면서 무려 다섯 건의 여객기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승객들 사이에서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팔 일 오후 샌프란시스코에서 멕시코시티로 향하던 유나이티드 항공 에어버스 에이 삼이공 여객기에서 유압 시스템에 문제가 발생해 로스앤젤레스 국제공항에 비상 착륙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유나이티드 항공 측은 사고와 관련해 성명을 내고 문제의 여객기는 당일 오후 네 시 삼십 분께 엘에이 국제공항에 안전하게 착륙했고 탑승자 백열 명 중 아무도 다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날 오전에도 유나이티드 항공 여객기가 운항 중에 기체 정비 문제로 회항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카고 국제공항에서 이륙해 솔트레이크 시티로 향하던 유나이티드 여객기에 오일 경고 등 문제가 발생해 시카고 공항으로 회항한 겁니다. 유나이티드 항공 측은 여객기가 이날 오전 열한 시께 시카고 공항에 안전하게 착륙했고 승객 백사십구 명은 다른 항공기로 갈아탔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 사 일에는 휴스턴에서 플로리다로 향하던 유나이티드 보잉 칠삼칠 여객기가 이륙 후 십 분 만에 엔진에서 불이 나 비상 착륙했고 칠 일에는 샌프란시스코에서 출발한 유나이티드 보잉 칠칠칠 이공공 여객기에서 이륙 직후 타이어 바퀴 한 개가 떨어져 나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팔 일에는 휴스턴 공항에 착륙한 유나이티드 항공 보잉 칠삼칠 맥스 에잇 기종이 이동 중에 활주로를 이탈하는 사고도 있었습니다. 다섯 건의 사고 모두 부상자는 없었지만 승객들은 비상 상황 속에 불안에 떨어야 했고 우회 착륙과 회항 등으로 제시간에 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하게 되면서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연방항공청은 해당 사고들에 대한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에프디에이는 팔 일 보도자료에서 심혈관 질환이 있거나 비만 또는 과체중인 성인을 대상으로 심혈관 관련 사망, 심장마비, 뇌졸중 위험을 줄이는 데에 위고비를 사용할 수 있도록 새로운 적응증을 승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에프디에이는 위고비가 심혈관 문제 예방에 쓰이도록 승인된 첫 번째 비만 치료제라고 설명했습니다. 에프디에이는 만 칠천육백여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임상시험 결과 위고비 투여 집단에서 심혈관 관련 사망이나 심장마비, 뇌졸중 환자 발생 비율이 더 낮았다고 밝혔습니다.
조지송 뉴저지 파라무스 교육위원이 뉴저지 연방하원 오 선거구에 공화당 후보로 출마하겠다는 입장을 밝히고 예비선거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송 의원은 뉴저지 해켄색에서 태어나고 파라무스에서 자란 한인 이 세로 지난해부터 파라무스 교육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연방하원 뉴저지 오 선거구는 팰리세이즈팍과 포트리, 레오니아, 테너플라이 등 한인 밀집 지역이 속해 있는 곳으로 현역 의원은 민주당 소속 조시 가타이머 의원입니다. 존 리우 뉴욕주 상원의원과 조앤 시몬 뉴욕주 하원의원은 지난 육 일 올바니 주청사에서 음주운전 반대 시민단체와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최근 주 상하원에 각각 상정된 음주운전 처벌 강화 법안의 조속한 통과를 촉구했습니다. 법안은 음주운전 처벌 기준인 혈중 알코올 농도를 현행 영 점 영팔 퍼센트에서 영 점 영오 퍼센트로 영 점 영삼 퍼센트포인트 낮춰 음주운전 단속을 강화한 내용을 골자로 합니다. 법안이 주의회에서 통과될 경우 유타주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오 퍼센트인 주가 됩니다. 유타주 통계자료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혈중 알코올 농도를 영 점 영오 퍼센트로 낮춘 이후 음주운전 사망자가 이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린다 이 뉴욕시의원이 차량 도난 방지 강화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조례안은 뉴욕시경의 차량 도난 예방 프로그램 의무화를 골자로 합니다. 핸들 잠금 장치 등 차량 도난 방지에 도움이 되는 장치 제공을 위한 프로그램 수립과 차량을 쉽게 훔치지 못하도록 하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위한 도움을 제공하는 등의 내용이 담겼습니다. 이 의원은 끊이지 않는 차량 절도가 지역사회 공공안전에 영향을 미치는 수준에 이르렀다며 조례안 통과로 차량 도난 예방 프로그램이 의무화되고 차량 도난이 줄고 공공안전도 강화되는 발판이 마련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화요일은 화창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오십구 도, 섭씨 십오 도, 밤 최저 기온은 사십삼 도, 섭씨 육 도로 예상됩니다. 수요일도 화창하겠습니다. 목요일 역시 화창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상으로 케이비엔 뉴스를 마칩니다. 케이비엔과 함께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미동부 최대 한인방송 케이비엔이 제작하는 케이비엔 뉴스는 웹사이트 마이케이비엔 닷컴 그리고 유튜브와 페이스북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뉴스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